공포 영화를 보지 못하는 이유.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포 영화를 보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공포 영화는 극도의 긴장감과 두려움을 자극하는 장르로 많은 사람들이 즐겨보지만 일부 사람들에게는 쉽게 감당할 수 없는 심리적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왜 우리는 공포 영화를 두려워하며 이를 즐기지 못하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공포 영화가 불안과 긴장을 일으키는 원인과 그 심리적 메커니즘에 대해 분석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일. 감각적 자극에 대한 예민함. 첫 번째 이유는 감각적 자극에 대한 예민함입니다. 공포영화는 소리, 빛, 이미지 등을 통해 강렬한 감각적 자극을 일으키며 이러한 자극에 예민한 사람들은 쉽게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첫째, 공포영화의 음향 효과는 감각적 자극을 극대화합니다. 공포영화에서는 갑작스럽고 높은 소음이나 저주파의 배경음악으로 청각적 긴장감을 유도합니다. 이러한 소리는 실제로 두뇌에서 불안감을 유발하는 부분을 자극하며 감각이 예민한 사람에게는 심리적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둘째, 시각적 자극 역시 공포감을 증폭시킵니다. 어둡고 음산한 배경, 왜곡된 얼굴과 갑작스러운 영상의 변화 등은 시각적으로 긴장감을 극대화시킵니다. 이는 두뇌가 위협을 인식하는 방식과 일치하여 불안감을 더욱 자극하게 됩니다. 셋째, 감각 과부하로 인해 발생하는 피로감이 공포영화를 피하게 만듭니다. 강한 자극에 예민한 사람들은 이를 감당하기 어려워하며 특히 공포영화의 특유의 자극적인 요소는 쉽게 과부하를 일으켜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공포영화를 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감각적 자극에 예민한 사람들은 이처럼 강렬한 감각 자극을 피함으로써 자신을 보호하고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는 방어 메커니즘을 작동하게 됩니다. 파트 이. 심리적 불안과 공포에 대한 두려움. 두 번째 이유는 심리적 불안과 공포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공포영화는 인간의 근본적인 불안을 자극하며 특정 공포 대상에 대해 과도한 두려움을 가지게 만듭니다. 첫째, 공포영화는 무의식 속 불안을 건드립니다. 예를 들어 어둠, 고독, 괴생명체 등의 주제는 본능적으로 인간에게 불안감을 일으킵니다. 공포영화는 이러한 무의식적 불안을 직접적으로 자극하며 이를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큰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둘째, 공포영화는 현실과 가상세계의 경계를 흐리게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은 공포영화를 보며 그것이 가상의 이야기임을 이해하지만 긴장된 순간에는 현실과 혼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공포의 효과를 극대화하며 현실에서 일어날 법한 상황으로 느껴지게 만들기 때문에 불안을 가중시키게 됩니다. 셋째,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기 어려워하는 사람들은 공포영화를 피하게 됩니다.
공포 영화를 보면서 느끼는 공포와 불안은 자율신경계 반응을 일으키며 이는 호흡과 심박을 증가시키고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쉽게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자극을 피하려는 본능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심리적 불안과 공포에 대한 두려움이 강한 사람들은 공포 영화 속 감정적 자극을 견디기 어려워하며 이를 피함으로써 심리적 안정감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파트 삼. 과거의 트라우마와 공포 영화에 대한 반응. 마지막으로 과거의 트라우마가 공포 영화에 대한 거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공포 영화에서 느끼는 감정적 자극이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과 연결될 때 사람들은 그 영화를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첫째, 과거의 트라우마가 부정적인 반응을 유발합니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 무서운 사건을 경험한 사람은 특정한 시각적 혹은 청각적 자극을 공포 영화에서 접할 때 그때의 두려움을 떠올리며 심리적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이로 인해 공포 영화에 대한 거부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둘째, 불안장애나 공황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공포 영화를 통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공포 영화의 자극은 신체 반응을 일으키고 이는 불안과 관련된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을 경험한 사람들은 공포 영화에 대한 공포심을 가지고 이를 피하게 됩니다. 셋째, 부정적 경험의 반복을 피하려는 방어 메커니즘이 작용합니다. 과거의 불쾌한 경험과 관련된 감정은 사람들로 하여금 유사한 경험을 피하려는 본능을 가지게 만듭니다. 공포 영화가 과거의 부정적 경험과 결부될 때 사람들은 그 영화를 피함으로써 감정적 안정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과거의 트라우마와 공포 영화에 대한 부정적 반응이 얽혀있는 경우 사람들은 이를 피함으로써 자신의 정신 건강을 보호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공포 영화를 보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감각적 자극에 대한 예민함, 심리적 불안과 두려움, 그리고 과거의 트라우마가 공포 영화를 피하게 만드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공포 영화를 즐기지 못하는 것은 개인의 심리적 특성과 관련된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이를 이해하고 자신의 심리적 상태에 맞춰 영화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